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외친지 오백이십이 일째입니다. 오늘 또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또 제가 쓰고 있는 다이어리, 삼 개월 다이어리에, 어, 나와 있는 글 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투, 향유고래의 심해. 향유고래는 지구에서도 가장 깊은 바다를 오가는 포유류입니다. 빛이 닿지 않는 수심 이천에서 삼천 미터 아래, 수압은 인간의 상상을 넘는 무게로 온몸을 눌러옵니다. 그 어둠 속에서 향유고래는 자신의 주요 먹이인 대왕 오징어와 마주합니다. 거대한 흡반 자국이 몸 전체에 남곤 하지만 그 흔적은 패배의 표식이라기보다 말없이 이어온 생존의 기록에 가깝습니다. 심해의 싸움에는 관객도 설명도 증명도 없습니다. 그저 버틴 흔적만이 남습니다. 고래의 상처를 보면 우리 삶이 모습이 자연스럽게 겹쳐집니다. 말하지 못했던 고군분투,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는 걱정, 아무도 모르는 자리를 버티며 지나온 시간들. 그 싸움이 크든 작든 그저 하루를 견디는 일에 가깝더라도 그 모든 순간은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방식이 됩니다. 나는 끝까지 너와 맞붙어 싸우고 지옥의 한복판에서 너를 찌르고 증오가 담긴 내 마지막 숨을 네게 뱉을 것이다. 모비딕 백삼십오 장. 어둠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마음, 누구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끝까지 버티려는 의지. 모든 방법을 시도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이루어 보겠다. 모비딕 칠십구 장. 심해를 오가는 향유고래처럼 우리의 깊은 자리에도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이어지는 싸움이 있습니다. 어, 이번 글은 정말 좀 생각을 많이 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버티다, 버텨내다. 어, 저도 실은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이월에 뭔가 기대가 되고 삼월에 기대가 되긴 하나 또 일월 달에도 올해 시작할 때 이런 이런 일들이 있어가지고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 상황이 또 달라지고 저의 뜻대로 되지도 않고, 예. 어, 어떤 분이 이거 분명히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도 있고, 그러면 또 저는 좌절하는 마음이 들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다, 다시 막 잃어버리고, 제가 최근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니야, 앞만 보고 가자, 길만 보고 가자, 그냥 이건 일단 두고, 예, 일단 버티면서 끝까지 계속 나가는 겁니다. 네. 누구나 지금 우리들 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 주변의 분들도 뭔가 또 기대를 하고 살지만 또 현실은 녹록치 않고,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이 우리도 향유 고래처럼 묵묵히, 예, 싸워나가야죠. 어, 누가 주변에 응원하는 사람이 없을지언정, 관객도 없고 설명도 없고 아무런 흔적이 없을지언정, 그래도 예, 우리가 한번 묵묵하게 또 버텨내고 싸워가다 보면은 분명히, 어, 좋은 날이 오리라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우리가, 어, 여기 지금 모비딕 칠십구 장에 나와 있는 이 말이 너무 다시 한번 멋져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든 방법을 시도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이루어 보겠다. 모비딕 칠십구 장. 예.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시도를 해가지고요. 어, 한번 이루어 보시길 꼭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또 우리 고명환 작가님의, 어, 라이브 있죠. 이 빛과 물질에 관한 이론, 어, 아홉 시에 하니까 고명환 작가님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한번 글에 대해서도 한번 느껴보고, 아무튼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한번 해서 반드시 한번 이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버텨보시자고요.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어, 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laughs> 마음을 갖자. 어, 갑자기 멘붕이네. 예, 오, 어, 나는 하루에 내가 원하는 것을 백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물 영어물을 꾸준하게 했다는 상계국 농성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한 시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이만 보 걷기 운동을 통하여 건강관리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아, 갑자기 버텨내는 승, 생각들어서 울컥했습니다. 예, 여러분 버팁시다. 여러분 오늘도 분명 멋진 일이 일어날 거예요.